걸스앤에 감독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일부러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어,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 지금 11시 45분 정도 됐는데 많은 분들께서 아침에 목을 푸실 때나 이제 뭐 노래를 연습하실 때 실수하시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어, 뭐 예를 들어 역 이제 뭐 욕심이나 아니면 욕망이 욕망 아니면은 뭔가 의지가 너무 강한 거죠. 의지만 너무 의욕만 앞서고 그러다 보니까 어, 목이 풀려 있지 않은 상태에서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일단 어, 워밍업도 없이 그냥 고음으로 먼저 노래를 불러버리는 경우들도 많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분명히 제가 지금 이거 말하면은 어 맞어라고 하실 수 있거든요. 분명히 아침에 내가 좀 무리해서 소리를 내잖아요. 그러면은 하루 종일 내가 이 소리 길이 잘못된 방향으로 소리를 내버리면은 아침에 잘못 내버리면 하루 종일 그쪽 방향으로 소리가 나와요. 예를 들어 내가 목을 좀 아침에 과하게 썼고 막아 이렇게 불러 버렸어. 그러면은 계속 하루 종일 아 이렇게 나와요. 이쪽 방향으로 소리가. 그러니까 이런 뭔가 아침에 길을 잘못 잡아 버리면은 소리의 길이 완전 잘못돼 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내가 소리 얘기를 어떻게 만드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유튜브를 이렇게 켜고 그 다음에 유튜브를 킨 다음에 이렇게 영상에 들어가서 좋아요를 누르고 네, 이렇게 일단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음. 그 노래 저는 이런 노래로 연습을 먼저 해요 아침 제가 음역대가 되게 높은 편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고음 연습을 안 해요 저음 연습을 많이 하지 그리고 아침에는 무조건 저는 이렇게 정말 좀 부르기 부담 없는 노래 있잖아요 이걸로 해가지고 허밍 포인트 성대 닫아주는 그런 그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노래를 그냥 흥얼거려 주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고음 노래를 아침에 불러 버리면은 성대가 접촉이 되기도 전에 접촉되는 힘 목이 풀리기도 전에 어 성대가 당겨지는 힘만 길러지기 때문에 소리가 이렇게 알맹이 있는 소리가 안 나오고 아 이렇게 벌어진 소리가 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처음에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는 좀 닫아주는 연습을 먼저 해주신 다음에 알맹이가 찐하게 나오면은 그때 그 힘을 가지고 고음까지 연습해 주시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저는 이 노래를 연습을 합니다. 이 노래 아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해볼 테니까 집에서 한번 해보세요. 아이 포인트 그냥. 이렇게 불러대던 그, 그, 그 노래. 그러니까, 뭐 노래를 잘 불러겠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코 쪽에 이렇게. 머리로 막아도, 애써 귀를 막아 보아도, 어느새. 이런식으로 끝 쪽으로 포인트를 잡고 그래서 악기하다 다른 듯이 해주는 거죠 가 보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지금 노래를 이렇게 했는데, 아, 좀 뭔가 소리가 노래 흘러가 지금 나는 이렇게 퍼지는 소리가 나오면 틀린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은 지금 성대가 접촉되는 힘보다는 좀 벌어진 느낌 아니면 당겨지는 느낌이 훨씬 강한 거거든요. 그래서 아침에는 무조건 이렇게 좀 성대 닫아주는 포인트로 먼저 노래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도 지금 목이 안 풀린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고음역대나 아니면 지금 콧소리가 좀 이렇게 많이 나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목이 풀리면은 이 콧소리가 점점 없어져요 부드러워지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 콧소리가 난다고 아 노래할 때 우리가 콧소리 내지 않지 않나 콧소리 많이 들리면 듣기 안 좋지 않나 이런 생각부터 하지 마시고요 연습을 계속하시면은 사포질을 해 나가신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소리가 점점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잘 안되시는 분들은요 발음으로 안되시는 분들은 에 발음 같은 걸로 해 주시면 돼요 애 발음을 해볼게요. 에 발음으로 해 볼게요 그릇도 아침에 목을 풀어 주시면 좋고요. 어 그다음에 이거는 여러분 근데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은 제가 지금 목만 풀어 준 거예요. 목만 풀어 줬기 때문에 깊은 소리가 나진 않아요. 근데 우리가 횡경막에 힘을 주고 호흡을 깊게 마시고 목을 풀려고 하면은 호흡의 양 때문에 호흡이 나가려는 압력 때문에 성대가 잘 붙질 않아요. 우리가 성대 접촉과 호흡에 호흡에 양 호흡을 많이 마시는 것은 상성이거든요. 상금? 뭔가 둘이 이렇게 안 맞는 호흡을 많이 마시면 은 성대가 잘안 붙으려고 하기 때문에 호흡을 아침에는 조금 이렇게 많이 안 마시고 목부터 풀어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 은좀더 어, 빨리 목을 풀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 정말로. 어쨌든 여러분 아침에 목 푸실 때 이런 식으로 좀 고음 노래보다는. 어 저음 노래로 먼저 풀어 주시는 게 좋고요. 저음 노래 통해 가지고 성대 닫아주는 연습부터 어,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목을 푼다는 건 결국에 성대를 닫아주고 당겨주고 이두 가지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목에 힘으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닫아주는 것부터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닫아주는 게좀 되시면은 저 같은 경우 그때 이제 호흡을 좀 푸는 성격이에요. 어쨌든 또 어, 주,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